안영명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칠십 일 만에 맛본 승리입니다. 팀 연패 탈출과 더불어서 승리까지 챙겼거든요. 지금 기분 어떤가요?
뭐 그렇게 육백 일이나 지나도록 승리한 거는 뭐 오늘 처음 알았지만 저는 그냥 단순히 오늘 경기에 승리한 거에 정말 연패를 끄는 거에 대해 어, 만족해하고 있습니다.
네, 어제 경기에서 불펜 소모가 많아서 본인 스스로도 긴 이닝을 소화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. 어떻게 경기 임한, 임했나요?
네, 뭐 말씀하신 대로 어, 경기 전부터 조금 어, 어제 중간 투수를 많이 던졌기 때문에 과보가 있기 때문에 좀 투구수에 굉장히 생각 좀 했고 또 경기할 때 좀 빨리빨리 승부했던 게 잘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투구수 관리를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했던 게 잘 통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유인구를 많이 섞기보다는 바로바로 뭐 투 스트라이크라도 어, 바로바로 승부를 했던 게 어, 그런 쪽으로 좀 강하게 갔던 것 같아요.
네, 칠 회 연속 안타를 내주고 난 다음에 처음 고비를 맞았습니다. 그때 포수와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얘기를 나눴거든요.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 궁금해요.
어, 점수는 이미 사 점 차기 때문에 그 두 점 다 들어가도 어차피 이기니까 편하게 두 명 다 어, 들여보내도 되니까 어, 강하게 승부하라고 이렇게 조언을 얻었는데 결과적으로 잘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구 회 때 만루 상황이 있었습니다. 그때 경기 보면서 조마조마했을 것 같거든요. 어떤 마음으로 경기 보셨나요?
아, 정우람 선수잖아요. 뭐 당연히 어, 막을 거라 생각했고 그냥 편하게 봤습니다.
네, 오늘 그 최근 안정된 피칭을 보여주면서 팬들이 정말 안영명 선수를 다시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. 팬들에게 어떤 선수로 남은 경기 임할 건지 얘기해 주시죠.
어, 제가 올해도 좀 늦게 출발을 했- 했지만 또 작년에 어, 수술로 인해서 이제 경기를 못 뛰었는데 어, 남은 경기 얼마 남지 않았지만 정말로 어, 작년 못한 것까지 정말로 다 최선을 다해서 던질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. 지금까지 안, 안영명 선수 만나봤습니다.